오는 30일부터 충주에서 열릴 무예마스터십 대회를 앞두고 공무원들에게 관객 동원령이 내려졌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하려고 저희는 기본 해당 명수, 정원 명수까지 상세히 노동자가 없고 공무원 노동자가
공무원 노조는 기자회견을 열고 충청북도가 관객 동원 목표를 10만 명으로 정하고 각 시군별로 자체 계획을 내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충청북도가 각 시군에 보낸 공문입니다. 지역 주민, 각종 단체가 많이 관람하도록 협조해달라면서 관람 계획을 첨부합니다. 12장짜리 세부 계획안입니다. 태권도, 유도, 무에타이 등 17개 종목과 무예 영화제, 무술축제 등에 어느 시군이 몇 명을 담당한다는 내용이 도표로 정리됐습니다. 특히 대회가 열릴 충주시에 할당된 인원은 4만 4천 명, 충주 전체 인구의 5분의 1이나 됩니다. 공무원 노조는 무분별한 동원을 넘어 도가 우월적인 지위를 이용해서 시군 공무원을 선거법 위반으로 내모는 상황이라고 규탄했습니다.
특히 시군 자체 계획 수립 시 선거법 저촉 여부를 필히 검토하라는 내용까지 나와 있는 등 시군 공무원에게 내린 초법적 지시를 즉각 철회하라.
회견 직후 충청북도는 기자간담회를 열어 황급히 진화에 나섰습니다.
12억 5천, 충주시가 52억 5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직원들 저희들이 도청은 61명이 지금 현재 파견 가서
관객을 강제로 동원하도록 한 게 아니라 행사 성공 개최를 위해 각 시군에 협조 요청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지역별로 종목과 인원을 할당한 데 대해서는 시군 특성을 고려해 목표치를 정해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거물급들이 많이 오고 선수 임원들이 많이 오는데 이분들에 대한 그 예의와 그 성대한 그 우리가 환영을 해주는 것은 한국인의 미풍양속이며 기본 예의라는 겁니다.
3년 전 청주대회 때도 단체 동원, 선수 잠적 등 운영 소홀로 잡음이 컸던 세계 무예마스터십 대회. 충주대회를 한 달여 앞두고 공직사회 내부에서 관객 강제 동원령이 터져나오면서 성공 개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